구십구 퍼센트가 매일 먹지만 사실은 독. 중년 이후부턴 절대 이렇게 먹지 마세요. 혹시 이거 몸에 좋대 하면서 매일 챙겨 드시는 음식 있으신가요? 그런데 혹시 그 음식이 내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면 어떠시겠어요? 놀라지 마세요. 오늘 제가 바로 그 충격적인 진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겨진 배신, 그리고 평생 모르고 먹으면 손해인 우리 몸의 활력을 되찾아줄 기적의 음식들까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식탁이 그리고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혹시 지금 에이 뻔한 얘기겠지 하고 넘기려 하셨나요? 잠깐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번째 음식은 아마 처음 들어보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심지어 자연의 비아그라라고 불릴 정도로 활력에 직방인 음식인데 이걸 모르고 계셨다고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 전에 저희 활력티비가 계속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먼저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독인 줄도 모르고 매일 먹는 첫 번째 음식, 바로 건강주스입니다. 아침마다 사과, 당근, 케일 갈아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이것 하나를 빼지 않으면 오히려 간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씨앗입니다. 특히 사과 씨앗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에 들어오면 청산가리 계열의 독극물인 시안화물로 변하는데요. 물론 한두 개 먹는다고 바로 큰일이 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씨앗까지 통째로 갈아 마시는 습관이 이어진다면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인 간은 매일 조금씩 독극물과 싸워야 하는 셈입니다. 실제로 저희 아버님도 매일 아침 사과를 씨까지 통째로 갈아 드셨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유 없이 피곤하고 간 수치가 확 오르셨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이 사과 씨가 원인이었던 거죠. 여러분, 건강 주스를 만드실 땐 아주 조금만 신경 써서 사과 씨는 꼭 제거하고 갈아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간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럼 사과 씨만 빼면 다 괜찮을까요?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게 남아 있습니다. 주스로 갈아 마실 때 우리가 놓치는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이것인데요. 이게 빠지면 혈당이 미친 듯이 솟구쳐서 당뇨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과연 뭘까요? 이 내용은 잠시 후에 공개하고 먼저 우리를 병들게 하는 두 번째 음식부터 만나보시죠. 바로 몸에 좋다고 소문난 견과류입니다. 아니, 견과류가 몸에 좋다는 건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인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네, 맞습니다. 견과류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도 좋고 심장병 예방에도 탁월하죠. 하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 견과류를 그냥 실온에 투명한 용기에 담아두고 드시나요? 아니면 오래된 견과류 쩐내 나는 거 아깝다고 그냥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견과류가 공기, 햇빛, 습기에 노출되면 산패가 시작됩니다. 기름이 썩기 시작하는 거죠. 이 산패된 견과류에는 아플라톡신이라는 일 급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이건 다이너마이트보다 무서운 독극물로 간암을 유발하는 가장 강력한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심지어 끓이거나 씻어도 없어지지 않아요. 조금인데 괜찮겠지 하고 먹는 쩐내 나는 견과류 한 알이 내 간에 암세포를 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실제로 위암 진단을 받으셨던 한 환우분은 평소 짜게 먹지도 않고 술, 담배도 안 하셨는데 유독 산패된 견과류를 아깝다고 자주 드셨던 습관이 있으셨어요. 물론 이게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럼 견과류 어떻게 먹어야 가장 안전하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 무조건 소분해서 빛이 통하지 않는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세요. 그리고 드실 만큼만 꺼내서 바로 드시는 겁니다. 특히 뇌세포를 젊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견과류가 있는데 바로 호두입니다. 호두 속 오메가삼는 뇌세포 간의 연결을 원활하게 해서 기억력 감퇴를 막아주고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매일 꾸준히 호두를 섭취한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느렸다고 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신선한 호두 하루 한 줌씩 꼭 냉동실에 뒀다가 챙겨 드세요. 자, 그럼 아까 제가 주스 이야기하다가 넘어갔던 부분 기억하시나요? 주스로 갈아 마실 때 이것이 빠지면 혈당 스파이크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과일을 통째로 먹으면 식이섬유가 혈당이 천천히 오르도록 브레이크를 걸어줍니다. 하지만 즙을 내거나 주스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식이섬유는 다 파괴되고 순수한 당분만 남게 됩니다. 이걸 마시면 우리 몸은 설탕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이 반응합니다.
혈당이 수직으로 치솟고 이걸 조절하기 위해 췌장은 인슐린을 미친 듯이 뿜어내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췌장은 결국 지쳐버리고 당뇨병으로 가는 급행열차를 타게 되는 겁니다. 건강해지려고 마신 주스가 오히려 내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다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웬만하면 과일은 갈아 드시지 마시고 꼭꼭 씹어서 통째로 드세요. 그게 최고의 건강법입니다. 이제 세 번째, 우리를 병들게 하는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하얀 쌀밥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 밥심으로 산다고 하죠. 그런데 사실 이 하얀 쌀밥이 우리 건강을 조용히 갉아먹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 백미는 도정 과정에서 몸에 좋은 쌀겨와 씨눈이 모두 깎여나간 영양적으로는 탄수화물 껍데기에 가깝습니다. 이걸 먹으면 아까 주스처럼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매일 먹는 흰 쌀밥이 당뇨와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밥을 안 먹을 수는 없잖아요? 해결책은 아주 간단합니다. 밥에 이것 딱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바로 귀리입니다. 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한데요. 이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끈적끈적한 젤 형태로 변해서 음식물이 위에서 머무는 시간을 늘려줍니다. 소화 흡수가 천천히 되게 만들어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거죠. 마치 롤러코스터 같던 혈당을 부드러운 언덕처럼 완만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식사 때마다 귀리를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적으로 유지됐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베타글루칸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꽉 붙잡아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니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혈관 질환 예방에도 최고인 셈이죠. 밥 지으실 때 딱 한두 스푼만 귀리를 섞어보세요. 식감도 훨씬 구수하고 좋아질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혈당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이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음식입니다. 바로 저지방 우유나 무지방 요거트입니다. 나이 들수록 살찌는 게 걱정되니까 이왕이면 지방 없는 제품을 고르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건 정말 잘못된 선택입니다. 지방을 인위적으로 빼버린 유제품은 맛이 엄청나게 밍밍해집니다. 그럼 식품 회사들은 이 맛을 보완하기 위해 무엇을 넣을까요? 네, 바로 설탕이나 액상과당 같은 첨가물을 때려 붓습니다.
결국 우리는 건강을 위해 지방을 피하려다가 몸에 더 해로운 정제된 당을 잔뜩 먹게 되는 셈입니다. 이런 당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릴 뿐만 아니라 몸속에서 염증을 일으키고 결국 지방으로 쌓여 내장 지방의 주범이 됩니다. 차라리 일반 우유나 플레인 요거트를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특히 요거트는 우리 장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장 속의 유익균은 줄어들고 유해균이 많아지면서 소화도 잘 안되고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때 요거트 속 프로바이오틱스가 장내 환경을 개선해주는 최고의 지원군이 되어줍니다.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유익균을 늘리고 유해균은 억제해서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실제로 꾸준히 요거트를 섭취하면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고 면역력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단, 고르실 때 꼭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품 뒷면 성분표를 보시고 당류 함량이 가장 낮은 플레인 요거트를 고르세요. 여기에 블루베리나 견과류를 섞어 드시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자연의 비아그라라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음식인데요. 아마 대부분 들어만 보셨을 겁니다. 바로 구기자입니다. 동의보감에도 나올 만큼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활력을 위해 즐겨 먹던 열매입니다. 집 떠나 천리길에는 구기자를 먹지 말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죠. 왜 그랬을까요? 구기자가 몸의 기력을 너무 왕성하게 만들어서 객지에서 주체 못할 실수를 할까봐 그랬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입니다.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습니다. 구기자에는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한데요. 이 베타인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아주 왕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몸 구석구석, 특히 우리 몸의 가장 아래쪽까지 피가 힘차게 돌게 만들어주는 거죠. 왜 자연의 비아그라라고 불리는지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이 베타인 성분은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손상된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해서 간 기능 개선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피로회복의 아이콘이라고 불리는 이유죠. 그리고 눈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구기자 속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은 망막을 보호하고 노안이나 백내장 같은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 들수록 침침해지는 눈을 맑고 건강하게 지켜주는 셈이죠. 그럼 이 좋은 구기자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가장 간편한 방법은 차로 우려 마시는 겁니다. 잘 말린 구기자를 한 줌 넣고 따뜻한 물에 우려내서 물처럼 수시로 드셔보세요. 몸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단, 구기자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있어서 평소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우리가 무심코 먹던 음식들의 두 얼굴, 그리고 우리 몸을 살리는 기적의 음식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주스는 씨앗과 식이섬유를 제거하면 독이 될 수 있으니 과일은 통째로 드세요. 둘째, 견과류는 산패되면 일 급 발암물질 덩어리니 반드시 냉동 보관한 신선한 호두를 드세요. 셋째, 흰쌀밥 대신 귀리를 섞어 먹으면 혈당과 혈관 건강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넷째, 저지방, 무지방 유제품의 함정을 피하고 당 없는 플레인 요거트로 장 건강을 지키세요. 다섯째, 자연의 비아그라, 구기자로 잃어버린 활력과 간, 눈 건강까지 되찾으세요. 물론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당장 내일부터 여러분의 몸을 드라마틱하게 바꾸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여 십 년, 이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식탁을 조금만 더 건강하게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활기찬 백 세 인생을 저희 활력티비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이 영상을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또 다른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저희는 더욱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